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. 자, 어제 이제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 합격자 발표가 났습니다. 어, 불합격 혹은 또 너무 우주예비 이런 좀 아쉬운 결과로 인해서 많이 속상하고 힘들고 좌절하고 또 울기도 많이 울었을 준비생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뭐 수업, 뭐 홍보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. 앞으로 여러분들이 남아있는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할지에 대한 부분들의 조언과 격려를 좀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우선 저는 이제, 어, 인하공업 전문대학 항공운항과 정말 합예비죠. 팔 번? 이거 한 명 포함해서 총 여섯 명의 지금 합격자가 나온 상태고요. 또 작년에 이제 초초 스파르타, 초스파르타 또는 스파르타 수업을 진행하고 합격한 친구들도 많습니다. 그 여섯 명의 인원에는 작년에 저와 함께 준비했던 인원들의 수는 뺀 숫자이고요. 사실 합격한 사람들보단 탈락한 사람의 수가 훨씬 많죠. 실제로 지원하는 전체 인원 중에 십 퍼센트밖에 어, 최종 합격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열 명 중에 한 명 빼고 아홉 명은 모두 여러분들처럼 탈락과 아픔, 슬픔을 경험했거나 하고 있을 겁니다. 가장 중요한 건요, 지금 이 좌절감에서 빨리 벗어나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수시 이 차 결과는 지금보다 더욱더 참담하고 암담할 것이고요. 지금 이 시기를 발판 삼고 원동력 삼아서요, 이 악물고 정말 수시 이 차 때 열심히 준비한다면 일 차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뭐 인하공업 전문대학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에서도 반드시 보상받을 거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객실승무원이라는 꿈이요, 여러분들. 내가 정말 잘나고 똑똑하다 해서 한 번만에 합격하는 것이 아니라요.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많은 기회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단 한 번만에 합격이 아닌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열 번, 열한 번, 열두 번 준비된 사람이 이렇게 지원을 계속하면서 기회를 얻게 되면 반드시 최종 합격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항공과 입시도 똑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더 많은 학교에 지원을 하면 할수록 사실 합격할 수 있는 횟수가 또는 개수가 늘어나고요. 인하공업 전문대학도 수시 이 차와 정시가 있습니다. 뭐 정시 지원할 수 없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이제 시작이죠. 수시 이 차가 있는데요. 물론 뽑는 인원도 적지만 지원하는 인원도 적을 거고요. 제대로 준비하는 인원의 수는 더 적을 겁니다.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하셨을 텐데 탈락에는 또 내가 개선할 수 있는 계기이고 이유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좀 차곡차곡 채워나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난세 속에서 영웅이 탄생하거든요.
그냥 운이 좋아서 합격한 사람들은 그 합격에 대한 감사함을 금방 잊게 되어 있습니다. 열심히 노력해서 한 번만 합격한 사람은요, 그래도 그 열심히 한 실력으로 오랜 시간 성장할 수 있고요. 어려움과 위기를 경험하고 극복하고 딛고 일어나서 실력을 합격한 사람들은 평생 갑니다. 이 사람들은 객실 승무원이 반드시 될 수 있습니다. 전자보다도 마지막에 말씀드린 후자가 최종 합격, 대한항공, 아시아나항공 승무원의 꿈을 이루는데 더욱더 확실한 발판과 원동력이 될 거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면접이라는 것이 내 마음처럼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운도 많이 작용하고요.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여러 가지의 변수 요소들이 있습니다. 합격한 사람들은 많이 축하해 주고요. 그만큼 누군가 비난하지 마시고요. 그 축하해 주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후에 축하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겁니다. 항상 남을 치켜세우고 칭찬해 주시면 이 네 명이 여러분들을 알아보고 네 배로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감싸주고 또 하늘이 여러분들의 합격을 도와줄 겁니다. 자, 많은 기회를 얻어야 최종 합격할 수 있다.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반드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십삼 학년도 수시 입학 합격 여러분들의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